<laughs> 준이야.
야, 이거 그 방벽 보낼 테니까 C 밀어, 밀어보던가.
엄폐물 생성.
나이스.
컷.
바로 갈게 이거.
<laughs> 어디서 뒤질라고.
매 출동.
와우.
아, 깝. 아하하하.
모두 너의 기억할.
아, 방금 매드무비였는데 원좀 봤냐?
그니까.
어, 방금, 방금 정석 지렸는데?
네, 네오 네오 셰리프. 아이 버려.
아이, 이준이 개 시끄럽네 진짜.
준이 셰리프 쓸래?
아니 아니.
아, 뭐 자꾸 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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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오. 말 똑바로 해.
아,
군인이라 그래.
<laughs>
내 보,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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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들었습니다.
너무 너무 갈기네.
야, 내 보병대 가디건 볼래?
아, 준이야 그만해.
아, 진짜 내 보병대 가디건 어때?
병신 같아.
아, 너 진짜 너, 너 진짜 약화맞은데?
제대로 압박하면 무너질 거야.
뭐라냐 이거.
목표 탐색.
말하지 마.
밀게 이거.
불안정화 개시.
아하.
아, 하나 더 있다. 여기 C링크.
어.
나이스.
야, 그거 A 쪽에 어 체임버 체임버 체임버. 오, 메인이랑 A.
메인.
듣고 있어.
메인 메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라스트 거기 링크.
이제 못 깬다 못 깬다.
저기 있고.
<laughs>
나이스.
개웃기네.
뭐냐 저거?
씨발.
<laughs> 요르임?
아니 나 방금 이집트 벽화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나 요르 요르 변신인 줄.
첸 영개.
로 삼행시.
첸.
그걸 어떻게 이
어 어떻게 하는데 씨발.
첸. 첸.
첸 영개.
영.
영도다 동지.
숨 들이마시고.
개.
께서 밴달을 사주십니다.
<laughs>
잘했지 잘했지. 야 체임버 궁.
내가 정확히 있는 거야?
체임버 궁?
체임버 궁 있잖아 상대.
그니까 쓸라나?
글쎄 나도 일단 궁을 쓰긴 쓸 거야.
쓰면은 납치 납치해볼게. 쟤 잘 쏘긴 하던데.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오케이.
점픽 해봐.
일 대일로 겨루자.
데려왔어?
데려 데려왔어?
러쉬 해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째고 있긴 해. 나이스.
컷. 뻔하잖아.
임무 완료.
아니 여기 있냐.
방어 개시. 약화 개시.
약화 먹임. 나이스.
잘하지 않아?
아.
장벽 설치.
나이스.
야, 이거 케이오 A에 있음.
집중한다.
저기 가려준다고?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우리 메인 하나 봐.
준이 우리 같은 각 보고 있는데?
어, 한 명 가라지.
아! 일 밀리미터로 빗나갔어.
불안정화 개시.
씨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유진이 뭐해?
집중.
아, 연막이 딱 사라졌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주어진 임무를 해냈을 뿐이야.
아, 이, 이 조센 조싸기 챔프 너프 하나?
뭔 너프야, 씨발. 내가 잘하는 거야.
예?
밴달 좋아.
이거?
어, 그거 줘.
너 돈 있잖아.
준이야, 준이야, 또박또박 말해, 또박또박.
주세요.
아니, 너 돈 있잖아.
저, 나 스킨 갖고 싶어.
돈이 부족해.
응, 안 사줘.
고마워.
정신 새끼.
하.
힘들잖아.
재장전.
아씨.
목표 위치는
준이 어디 봐, 준이 어디 봐.
세 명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적 약화.
거기 사이퍼 였어.
일 대일로 겨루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처치 완료.
준이야, 돌려봐.
아, 왜 밉지 오늘따라 준이가?
어, 머리 왜 이렇게 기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장재경 에이스.
아,
못 먹었죠?
너무 못했다. 아, 원탭충 할걸.
음.
어디야?
나는 가 나는 글로 올 것 같은데.
B에 B B 쪽이었어, B 쪽. 어, 아, 그럼.
난 여기서 올 것 같음.
오씨, 어떻게
아니네.
와, 뭐야.
알았냐?
깡.
소리 났잖아.
어.
에바야.
뭐야, 개바까지는 아닌 것 같고.
에바야, 병신 새끼야. 아, 미안.
오.
<laughs> 미안, 미안, 미안.
허허허. 허허.
안 들어와?
야, 여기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왜 안 들어옴? 나 싸우고 있는데.
어디?
사이트 안에 둘이야. 안에 둘, 안에 둘.
나이스.
방벽 생성.
적군이 한 명
불안정화 개시.
메인?
남았습니다.
야, 취약 개새끼야.
사이트 안에. 마
어, 사이트 사이트.
빠졌나? 어디 갔냐?
어, 얘 그 garage로 돌아온다 얘.
가라지 조심.
해봐. 궁 써봐.
어우 야.
메인으로 나왔다.
궁 써봐, 궁.
필요 없어.
이봐, 개인적인 감정은 없었다고.
아유, 아, 낭만 뒤졌네, 진짜.
아니, 이건 궁 안 쓴 게 맞아. 두 명이라.
낭만 뒤졌네, 진짜.
더블 피킹하면 돼서.
나만 믿어. 음, 그냥 믿으면 돼.
예.
아, 장재경 나한테 취약 먹여서 뒤질 뻔했잖아.
야, 근데 되도록, 응.
아니, 이거 그, 어, 그거 어쩔 수가 없었음.
왜 찌쓰고 있었음.
네, 되도록 궁 되게
아, 원서가 이 등이잖아. 말 들어. 뭐? 뭐?
잘해보자고.
너 뭘 할 수 있는데?
어, 저 개족같이 생겼다.
맨 출동!
운반자가 처치됐어.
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방어 개시.
궁, 궁, 궁. 궁 써, 궁.
불안정화 개시.
씨발.
나, 나 좀 좀 좀.
일 대일로 겨루자.
아, 하필 데려가. 아, 네온이네. 어? 어?
어?
아니, 헤드 투탑 났어, 씨발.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하나 어딨어? 하나 어딨어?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메인에 있다.
어?
메인에?
나이스.
나이스. 화끈하다.
아, 이거잖아.
그
페이, 페이트 나와.
나 오 킬이잖아 지금.
어.
정말 중요한 존재야.
이 오 킬 다 A에서 전진 나오는 사이퍼 샷건으로 죽인 거지.
<laughs> 확실하냐?
나 오퍼 주면 안 돼?
아, 씨. 아니 근데 그 다섯 번을 다 죽어준 애는 또 뭐야?
나 오퍼 주면 안 돼?
아니 그니까.
나 오퍼 주면 안 돼?
<laughs>
나 원석, 원석, 원석.
돈이 안 나오네.
어.
아, 지, 진짜 오퍼 한 번만.
내가 줄 거 같냐?
아니, 진, 진짜 이, 이번, 이번엔 된단 마인드. 아, 삥 까줘. 왜 안 까줘?
삥 없어 우리.
삥이 삥이 어디 있는데?
우와, 나 뒤질 뻔했어.
우와, 이걸.
나 뒤질 뻔했어.
와, 이준이.
아니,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뭐 아니야? 인포 땄다 일단. 어?
아, 삥 맞았다.
야, 근데 이거
야, 야, 씨발 새끼 너 내놔.
아이고, 밥쇠.
너가 대체 지금 그랑 다를 게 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듣고 있어.
뭐야 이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준이야, 너가 보이는 곳에 센서를 깔면.
오!
우와.
아야. 아야. 아, 딱히 옆에서 뭘 하지 마세요.
아, 됐고, 아, 됐고.
오퍼 한 번만, 오퍼 한 번만. 아, 진짜 마지막.
사줄게.
미친놈인가봐.
아, 진짜 이준이 씨발.
집중. 적이다.
시야 차단. 매 출동. 셋 다 찾았어.
뭐야, 쟤밖에 없어?
C에서 적 발견. 하나 끝냈어.
사이트 안에.
와이드.
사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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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사이퍼 창문
엄폐물 생성.
사이퍼 창문이요. 사이퍼 창문이요. 아 아니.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야 사이퍼 피 삼.
집중한다.
어?
어, 피
garage로 왔다. Garage garage.
와, 저 잘한다 체임버.
아니 그 개 그거 하고 있었으니까.
한 명 남았습니다.
씨티 조심, 씨티 조심.
뭐 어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와, 잘했다 이거.
와, 이백 아이큐 플레이.
아, 체임버 잘한다.
공수 교대.
아, 이, 이게 이제 내 시대야.
내가 더 잘해.
진짜 진짜 내 시대.
아, 너 닥쳐 이씨.
진짜 병신 새끼야. 진짜 내 시대.
그
사격 차단.
장전 이슈.
약화 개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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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료.
A링크 A링크. 아니면 B링크일 수도 있어. C링크일 수도
해체해봐 해체해봐 해체해봐.
있어. 어딘지 몰라 이제.
뭐야?
어, A링크 맞다. <laughs> 이 새끼 씨발.
확실하냐?
몇 번째야.
아, 맛있다.
우리가 강한 건 함께하기 때문이다.
준이야.
어딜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이 있지만 우린 박수. 아, 됐다.
우린 박수를 쳐준 적이 없는데?
아. 지금 쳐줄게.
아.
좀 떠나면 안 되냐?
네.
아니, 떠나면 박수를 쳐줄게.
어, 야.
아, 아 내가 B 틀어 막을게 그냥. 이렇게?
씨발.
준이야, B는 가운데 있는 거다.
어.
글, 글자가 어떻게 생겼냐면
아, 아, 어, 야야야. 아, 헷갈렸어. 아, C 내가 틀어 막을게.
아, 그, 그치 그치. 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너 B 좀 봐줘. B
체임버 궁 조심. 야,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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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목표 탐색. 약화 개시.
와, 런앤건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아이, 들어왔다.
다음은 누구지?
하나 더 들어왔어.
설치.
야, B B B B B B B B B B.
개시.
민이로.
일 대일로 겨루자.
오.
오,
야, 못 잡아도 돼, 못 잡아도 돼. 아, 잡았어. 아.
잡아야지.
아, 이거 못 잡아야 되는데.
어, 밴달 토해내는데? <laughs> 퇴 이러는데.
먹배.
오.
위험했어.
야, 저 아군 것도 막아주냐?
어.
어, 막 막히는데?
목표 위치는 사격 차단.
펴고 나갈게.
약화 개시. 네 상대는
아, 끌려갔다.
어어어. 총도 없었는데.
여기 스파이 있어? 앞에?
어, 나이스. 뭐야? 죽으면서 돌아왔노?
레버넌트.
하.
나, 나 철, 설한 거 봐줘. 택소리, 택소리.
일 대일로 겨루자.
셀 하나 데려왔다.
어디? 욕탕?
레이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즈 사십. 여기 테리야, 테리야.
어디 있는데?
묶어놨어, 묶어놨어.
아, 저기?
아이.
나이스.
총 있냐, 총?
사과라도 하고
빵!
수고했다 지성아.
후죽 쓰러져라.
민다 이거.
방어기. 목표 위치는 불안정화 개시.
오야 여기.
그냥 거기 아무도 없어. 그냥 와.
형 내가 앞으로 나갈게. 오 씨발 뭐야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 뒤에 트마가 없나?
헤븐 헤븐.
어, 애들 다 뒤에 없어서 총 안 나와.
궁극기가 준비됐어.
야 이거 오딘 주워줘 봐라.
마침 노래도 딱 맞춰서 끝났네.
얘들아 B는 오픈이니?
응.
오케이 딱 알았어.
야, 야, 이씨.
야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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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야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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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아니 얘는 자꾸 샷건 들고 뒤를 돌아. <laughs>
아니, 우리가 수비인데 뒤를 두는 거야?
아 따라가 아, 다른 앞에 있는 애 따라갔어.
대단한걸? 헨젤가 그레테리아 뭐야?
아.
아이소 일 받았겠다.
나오는 거 잡아 그냥.
소바 집중해.
아 씨발.
지스라.
아. <laughs>
아, 근데 이거 일찍 갔으면 될, 됐겠는데?
어 일찍 갔으면 됐겠다.
아 조금만 더 빨리 할걸.
어, 애들 다 가, 어, 애들 다 가서.
분명 적들이 실수할 때가 올 거야. 목표 위치는 사격 차단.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램프?
여기 자극제 간다.
램프 하나, 낚시 자리 하나.
어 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낚시 자리 하나, 램프 하나.
약화 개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음은 누구지?
나이스.
오케이. 아, 빨리 아이소 하고 싶다. 재밌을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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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재밌, 재밌더라 이거 해보니까.
나 나 이제 너, 너한테 더 야미.
히
돌리나 이거 설마? 게이같이?
집중.
아, 저 새끼 좀 긁었는데, 준민아?
그나마 오, 야 백이십칠 긁었어 아이소. 힐, 힐 받으면
진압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소 개 딸피.
엄폐물 생성.
못 써 그냥.
그러게. 일 대일로 겨루자.
적 약화.
야.
아, 좋았어.
궁 쓰면 안 돼. 좀 피 까나가지고.
야, 나 오퍼, 나 오퍼, 나 오퍼. 램프, 램프.
無敵の笑顔だらすメディア。